刚才哈尼这个行程，女生喜欢的举手。
喜欢喜欢，很棒。
哎，全中哎！哇哇，全中哎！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세계적인 개방화 시대라는 흐름에 따라 이제는 국제결혼이 흔한 일이 된 요즘 전 세계인들이 가장 결혼하고 싶은 남자로 한국인을 꼽고 있다는데요. 최근 대만 방송에서도 한국 남성과 만나고 싶은 사람은? 이라는 엠씨의 질문에 현장에 있던 여성 출연진들이 전부 만장일치로 손을 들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한령으로 최대한 한국과의 교류를 막고 있는 중국에서조차 많은 여성들이 한국으로 시집가고 싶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와서 중국 전역이 충격에 빠졌다고 하죠. 이 사실을 믿을 수 없다며 부들거리고 있다는 중국 남성들의 소식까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나라의 출연진들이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자신들의 문화에 대해 소통하는 한 대만 방송. 해당 회차에서는 각국의 연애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엠씨가 데이트할 때 여기는 꼭 데려가야 성공한다는 장소가 있는지 공유해보자면서 제일 먼저 한국인 출연자를 지목했습니다.
韩国人加上我自己的经验来分享，其实我觉得第一次的约会对大家很重要。
是。
通常我们在韩国就是约会的时候，第一次见面的时候先约咖啡厅。
哦，
哦。
但咖啡厅也是不希望就是太多人的太大的那种，就是一种
哦吼。
小店。
小巷子里面的一种小小的咖啡厅。
哦。
한국에서는 첫 번째 데이트 장소로 보통 카페를 간다는 한국인 출연자. 그는 카페를 고를 때도 사람이 너무 많거나 공간이 너무 큰 곳이 아니라 조그마한 골목에 있는 작고 감성적인 카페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카페 안도 너무 화려하기보다는 조용하고 편안한 분위기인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아무래도 그런 환경이 서로를 알아가기 위한 대화를 나누는 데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오 하는 감탄사를 연달아 쏟아내며 깨달음을 얻은 남성 엠씨, 한국인 출연자의 연애 조언을 주의 깊게 들으면서 공부하는 모습이었죠.
然后就是我推荐的是韩国一个流行叫 One Day Class，这个One Day Class 是一天，就是一天大概几个小时可以完成的一些
One day class。嗯哼。
手工艺，
作品的，对，手工艺的甜点或者是一个就是年糕做的这种
甜点、蛋糕。
哦，花，嗯。
东西，那这个大概一个小时可以完成，或者是可以做这种手工的皮夹。
哦，这好漂亮哦。
对，那这个当下可以认识到对方，也不会很尴尬。结束后，你有一个小小的作品当做一个回忆。
会哦。
对。
한국인 출연자는 그 다음 코스로 하루 동안 뭔가를 배울 수 있는 one day class를 추천했습니다. 두세 시간 만에 가죽공예나 베이킹 등을 체험해볼 수 있는 one day class는 한국에서도 이색 데이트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짧은 취미 수업에 함께 참여하면서 특별한 경험도 쌓을 수 있고 그 과정을 통해 어색함도 덜 뿐만 아니라 직접 만든 소품을 소장하면서 기념도 된다는 그의 말에 그 누구보다 집중해서 듣던 여성 출연진들 사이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아기자기하면서도 효율적인 데이트법은 국적불문 모든 여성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듯 싶네요.
结束后应该要去吃晚餐，因为女生肚子饿会容易发脾气。
没错，
几乎都是肚子饿发脾气，对。
会忍耐，但有时候真的压不住，忍不住。
对，差不多做完，然后你带他去又去别的地方走一走，或是看夜景的时候，他们心里觉得说哈哈哈，但是心里是肚子饿死了。
对，
所以啊，那我们再差不多去吃个东西。
对对对。
对，那如果我在韩国的时候，吃饭的地方也是，就是一个也是小巷子里面走的时候有点浪漫的那种。
烤肉吗？哇，好浪漫，这个巷子里面。
对，里面的环境也是小小的桌子跟小小的人少的地方，
哦
哦，
比较关心我的前面的人这样子。
哦，好好好，什么？
而且聊天也不会是说啊什么，
对对对对对对，比较专心看到。再来就是餐厅选择的时候，如果我在韩国的话，我选选的是意式餐厅加上韩式的 fusion 的那种，那就是你可以选择你想要什么口味。
为什么？为什么？会耶。
对。
그리고 저녁 식사 장소를 고르는 꿀팁도 전수해주는 한국인 출연자. 데이트 상대를 배고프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말에 여성 출연진들은 단체로 맞아요 맞아요 하면서 강하게 수긍했는데요. 한국인 출연자는 카페와 마찬가지로 식당도 허투루 고르지 않는 센스를 선보였습니다. 보통 작은 골목에 있는 예쁜 퓨전 레스토랑을 고른다는 그는 너무 시끄럽지 않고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을 만큼 적당한 규모여야 하는 점도 덧붙였습니다. 여성 엠씨 역시 그래야 서로 안 들려서 네? 뭐라고요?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겠다며 진심으로 동의했죠. 또한 양식과 한식이 섞인 퓨전 요리를 고른 점도 데이트 상대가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자 출연진들은 정말 대단하다. 여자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라면서 난리가 났는데요. 데이트 내내 상대방을 세심히 살피고 배려하는 것이 기본이라는 한국인들의 사려 깊은 면모에 자신들이 다 감동한 듯한 반응이었습니다. 곧이어 한국인들의 데이트 코스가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손들어보세요 라고 질문하는 남성 엠씨. 그러자 옆에 있던 여성 엠씨부터 대만 패널들은 물론 이탈리아, 폴란드, 미국 등 스튜디오에 있던 여성 출연진들 전원이 손을 들었습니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이걸 보니 확실히 한국 남자들이 낭만을 좀 아는 것 같네요. 이처럼 최근 몇 년 사이 한국 남성들은 다정하고 세심하게 잘 챙겨준다는 인식이 널리 퍼지게 되면서 한국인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이 점점 더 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특히 중국 커뮤니티에서는 요즘 한중 국제결혼 커플 영상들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중국 여성들 같은 경우 한국인 남성과 결혼한 사람들의 한국 생활 브이로그 영상을 보면서 그동안 자신들이 너무 좁은 시야에만 갇혀 지냈던 건 아닌가 되돌아본다고 합니다.
非要选个国位的话，你会选哪个国家？
韩国吧。
韩国男生的特点有哪些？
长得比较秀气。韩国的话，感觉他的那个就是那种时尚的那种元素发展比较快一点，然后想去看一看。
请问你们最想嫁给哪个国家的男生？
韩国吧，主要是会体贴人吧，因为我是多一半是看，就现在抖音上嘛，还有好多韩国男生男人就是对自己的媳妇挺好的。
觉得为什么现在那么多女生想要嫁给韩国欧巴？
可能是因为他们觉得韩国欧巴就比较暖一点吧。
因为韩国欧巴帅。
哎呦我的妈！
韩国男生电视上看起来挺帅的，现实中韩国男生说话比较温柔吧。
이와 같이 한국 남성과의 국제결혼에 대해 묻는 길거리 인터뷰를 보면 대다수의 중국 여성들이 긍정적인 답변을 했는데요. 심지어 그냥 국제결혼을 한다면 어느 나라를 선택할 거냐는 물음에도 선진국이라는 다른 서양권 국가들을 제치고 한국을 제일 먼저 꼽기도 했죠. 중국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선호하는 이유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한국 남성들이 기본적으로 세련된 외모를 가졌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고, 두 번째로는 괄괄한 중국인들과는 달리 다정하고 부드럽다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자 수많은 중국인 네티즌들, 특히 남성 네티즌들이 격분하고 있습니다. 아직 어려서 세상 물정 모르고 외모에 쉽게 넘어가는 모양이지 교육이 아직 덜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진 여자들은 우리 중국 남자들도 멀리한다. 한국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보네. 등등 현실 부정하면서 부들거리는 반응이었죠. 근래 들어 팬데믹 때문에 한중 결혼 커플이 많이 감소하기는 했으나 실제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으로 시집온 중국 여성들 수는 대략 이십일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반면 한국에서 중국으로 시집을 간 한국 여성들은 삼만 팔천 명 정도에 불과해서 중국 내 성비 불균형이 심각해졌다는 기사가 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한국행을 결정하는 중국 여성들은 대부분 고학력자 비율이 높아서 한국과 중국의 국경을 넘는 결혼은 한국에 더더욱 경제적 이점으로 작용한다며 대책을 촉구하기도 했죠. 현재 중국 여성들의 이탈로 국가적 손실이 심각하다는 중국, 한한령이니 뭐니 몇 년 동안 그렇게 한국과의 정서적, 문화적 교류를 막으려 애쓰고 있건만 한국을 향한 중국 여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붙잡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골머리 썩고 있는 중국 정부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이와 같은 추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네요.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